네, 신년주일입니다. 신년주일, 우리 새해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놀랍고 어, 새로운 특별한 은혜를 주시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정말 축복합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한번 인사하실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예. <laughs> 예. 네. 아마 이 인사를 이 구정 때까지 계속하지 않겠나 싶은데 <laughs> 제가 오늘 신년주일 이 첫 신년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육 년도 제게 주시는 마음, 제게 주시는 메시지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너가 주 안에서 항상 기뻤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이었어요. 예. 그래서 아, 제가 그 말씀을 처음 딱 듣고 느낌이, 아, 하나님이 올해 라온 지구촌 교회를 통해서 많은 기쁨을 주시겠구나 라는 첫 생각을 했습니다. 예. 몇 분만 아멘 하시는데 우리 모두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예, 그런 느낌 드실 수 있잖아요. 자, 그런데 사실 어, 너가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는 이 말씀은요, 엄밀하게 제가 들은 이 말씀은 올해 좋은 일만, 기쁜 일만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를 사실 뛰어넘습니다. 예. 현실은 아직 우리가 녹록치 않고 현실은 아직 기뻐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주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이 있는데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음성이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올해 정말 다 주님 안에서 기뻐하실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사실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마음이 어려우면 우리는 기쁨을 놓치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길 원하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런데 정말 제가 기뻐하시라고 얘기했지만 내 상황과 환경이 어렵고 녹록치 않음에도 불구하고 기뻐하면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예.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준비되어 있는 사람. 준비되어 있는 사람은 어떤 상황이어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제가요, 오늘 말씀을 이런 측면에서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요, 새해 이렇게 시작합시다. 인데 여러분 다 새해 기대감이 있으십니까? 올해 주어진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이 새해를 맞이해야 할까요? 제가 이 질문을 하면 혹시 우리 가운데 어떤 분은 목사님, 그냥 숫자 바뀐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자, 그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자, 그래서 사실 숫자가 바뀌는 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실 더 중요한 것은 숫자와 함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달라져야 돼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다시 새롭게 마음을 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새로워지는 준비를 오늘 우리 마음이 먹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지 않으면 그것은 어제와 오늘 비슷한 하루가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아마 우리 가운데 어떤 분은 새해 기대보다도 계속적으로 나에게 아직도 해결하지 않는 그런 문제들로 인한 어떤 무기력, 그래서 기대도 기쁨도 없는 어떤 고질적인 문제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우리 중에 있습니다. 있습니다. 고통도, 고통에서 살아가시는 분들이, 괴로움에서 살아가시는 분들이, 아직 해결되지 않는 분, 어려움이 있는 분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예. 아니, 악한 영적인 공격으로부터 평화할 수 없고 낙심과 근심으로 살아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혼자 있는데 외롭고 괴롭고 깜깜하고 힘든 그런 맡은 커튼을 닫아놓은 것 같은 그런 암흑 속에 살아가는 영적인 공격 앞에 짓눌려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몸이 좀 이제는 안 아팠으면 좋겠는데 계속 아픈 그 몸 때문에 힘들어하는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 그런 문제들이 새해에는 해결되길 원한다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마음을 갖고 이 한 해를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새해, 하나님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말끔하게 해결되는 놀라운 그런 새해가 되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그 일이 일어나려면 우리가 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이 그래서 저는 참 중요한 말씀이 될 수 있겠다 생각합니다. 오늘은 제가 그래서 세 가지, 특별하게 세 가지를 함께 올 한 해 우리가 어떻게 대비하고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대비의 마음, 준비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 세 가지를 함께 같이 나누기 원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과 가까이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한번 보실까요? 자, 오늘 본문이 야고보서 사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거든요. 자, 우리 사 장 팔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를 우리 같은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가까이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의 웃음을 애통으로 너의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아멘. 자, 오늘 본문이 에베소서 아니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인데, 자, 첫 번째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팔 절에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팔 절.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어떻게 해요? 너희를 가까이 하시겠다. 이게 답이라는 거예요. 이게 답. 예. 여러분, 우리 중에 아, 내가 하나님을 나는 믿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멀리 계신 것 같다. 자, 그런 분 계실 수 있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요. 여러분, 좀 전에 우리가 말씀 카드 다 받으셨잖아요. 예. 말씀 카드 받았는데 아마 어떤 분은 기대감 가지고 아 그래, 이 말씀이 올해 나와 함께 하시는 말씀이구나, 설렌다, 기대된다, 어떤 역사를 이루실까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보신 분 있는가 하면 어떤 분은 분명히 그럴 수 있어요. 아유, 뭐 이 말씀이 뭐, 아, 이 말씀 난 잘 모르겠다. 자, 그런 분이 만약에 계시다면 그분은 원인이 있고 이유가 있는데 이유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기 때문에 느껴지는 생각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와 가까워지십니다. 쉽게 예를 들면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들 예배 드리러 오셨잖아요. 그리고 매주 예배에 빠지지 않고 오시면 설교하는 저를 매일 만나보실 수 있잖아요. 매일 앞에서 매주 한 번씩 저를 보는데 여러분, 우리 중에요, 어떤 분은 저를 어색하게 생각하시고 낯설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세요. 있잖아요. 있어요. 저도 이렇게 뵈면 뵈면. 자, 그런가 하면 어떤 분은 저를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생각하시고 느끼는 분이 있어요. 제가 지나가고 혹은 제가 인사하면 같이 서슴없이 말을 인사를 하시고 또 대화를 적극적으로 나누시고 또 교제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 계세요. 자, 왜 그럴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저를 가깝게 생각하시기 때문인 거예요. 제가 먼 사람이 아니라 가까운 사람이라고 느껴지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생각하면 그분은 정말 가까우신 분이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정말 뜨겁게 사랑하시거든요. 그 하나님의 사랑에 여기 있는 그 어떤 분도 예외되시는 분들이 사실 없어요. 자, 그런데 성경에 보면요, 유난히 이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간, 사, 다가간 사람들이 있었어요. 저도 제가 창세기 뭐 지금 성경통독 십삼 장까지 제가 봤는데 거기 보면 에녹, 노아, 아브라함, 또 뒤로 가면 뭐 사무엘, 다윗, 다니엘, 이런 모든 사람들은 이 하나님에 대해서 친밀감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친밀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도 그들을 친밀하게 생각하세요. 친밀하게 대해 주셨어요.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 중에 혹시 지난 시간, 지난 세월 아, 하나님이 정말 내게 가까이 계셨나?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을 내가 정말 가까이 대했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대했다면 하나님은 우리와 가깝게 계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대하지 못하고, 아니 말로는 가까이 대합니다 이렇게 말하는데 실제로 나의 생각과 나의 사고와 나의 행동과 나의 환경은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이 더 많이 내 옆에 가까이 했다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했다고 볼 수 없고 그 하나님 우리에게 가까이 계신 분이 아니신 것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내 영혼이 건조하고 내 신앙에 활력이 없는 이유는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데 소홀히 했기 때문에 나타나지는 현상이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는 내가 정말 정말 하나님을 내가 가까이 하겠다라는 내 마음의 결단과 생각을 가지고 올 한 해 시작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만 하나만 바꾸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재하신 걸 우리는 경험할 수 있어요. 진짜예요, 진짜예요. 아, 하나님은 가까이 계신 분이야. 한번 마음을 그렇게 바꿔보세요. 그럼 하나님이 깊이 내 속에 들어오시고 내게 말씀하시고 나를 안으시고 나를 품어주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우리가요, 어떤 일을 할 때, 예? 또 내 상황이 잘 나가는 어려움 없는 환경, 잘 나가고 또 문제 없고 염려 없는 그런 상황에서는 사실 하나님이 가까이에 계시구나, 이게 별로 의미가 없어 보이는 상황이 만들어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예배드리고 또 말씀 듣고 또 나름대로 신앙생활 하다가 그냥 무료하게, 아니 하나님 그냥 막연하게 계시지 뭐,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은 그러면 그냥 그게 나에게 중요한 건지 안 중요한 건지 잘 모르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런 상황에 갑자기 환경과 상황이 바뀌어서 정말 갑자기 어떤 어려움의 상황이 만들어지고 힘든 상황이 만들어지면, 아, 하나님이 내게 가까이 계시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우리는 깨닫게 되고 알게 됩니다. 근데 내가 하나님과 평소에 늘 가까이 있고 함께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그런 어려움의 순간, 순간, 그런 괴로움의 순간 앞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럼 저는 우리 모두가 그랬으면 좋겠어요. 마치 어떤 게 생각나냐면, 여러분 우리가 옆에 늘 항상 같이 있는 게 있죠. 같이 있기 때문에 잃어버릴 것 같은데도 이상하게 안 잊어버리고 금방 찾아요. 뭔지 아시죠? 핸드폰. 제가요 잘 잃어버리거든요. 하여튼 저는 국민학교 때부터 잘 잃어버렸어요. 우리 어머님이 연필 사주면 그날 잃어버리고. 그래서 제가 이 핸드폰이 고가 아닙니까? 지금도 막 어디다 놓고 막 찾고 이런 적이 <laughs> 많은데, 근데 신기하게 핸드폰은 한 번도 잊어버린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쓰면서. 하여튼 제가 생각이 놀라워요. 예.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잊어버린 것 같은데 어쩐지 잊어버렸을 뻔했는데도 꼭 찾게 되고 꼭 다시 그것을 제가 제 손으로 그걸 제가 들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이유가 간단하더라고요. 제가 늘 그것을 중요하게 순간순간 제가 놓치지 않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점검해야 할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것은, 아, 내가 지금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몸부림치고 있는가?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그래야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는 임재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다. 네. 그 방법이 근데 뭐냐? 성경 읽자는 거예요. 성경 읽자는 거예요. 예. 왔다 갔다 아직 내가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 계시면 오늘 그냥 적중하세요. 이 창세기 십삼 장까지밖에 안 나갔거든요. 금방 읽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따라잡겠다. 내가 바빠서 못 읽은 날은 그 다음에 두 편, 세 편 보면 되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올해 정말 하나님을 가까이 하겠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뭡니까? 성경 말씀 읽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또 목장에서도 계속 격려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보고 가까이 하는 우리 모두가 되면 참 좋겠다 생각합니다. 작년에도 그렇게 했다면 또 올해 그렇게 하자는 거예요. 말씀을 보면 볼수록 느끼고 새로워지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제가 읽는데 아, 진짜 성경에 있는 분들 오래 살았더라고요. 막 평균 오백 살 이상이더라고요. 이게 들어오는데 아, 지금 왜 우리는 그렇게 못 살고 백 살도 안 됐는데 이렇게 힘들어하고 어려워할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하나님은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깨닫게 하실 거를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큐티 하시나요? 큐티. 아직 몇 권 남아있거든요. 안 가져가신 분들 계신데 뭐 성서 유니온 검색창에 치셔도 돼요. 그런데 직접 구입하시면 두 달을 그냥 하나님 말씀과 함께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 읽고 또 큐티 묵상하고 예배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다. 예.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준비하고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죄에서 내 손이 완전히 깨끗하게 씻어졌는지 우린 늘 점검하고 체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다시 팔 절을 우리 한번 볼까요? 자, 우리 팔 절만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가까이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자, 여기 보니까 손을 깨끗하게 하라. 깨끗해야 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드는 생각은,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과 만나서 대화할 때 가끔 그런 경우 혹시 있으십니까? 갑자기 뭐 차를 마시고 음식을 먹는데 갑자기 그것이 이게 오물이 이렇게 흘려져서 내 몸에나 내 얼굴이나 그런 데 묻어요. 예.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 막 파르르 막 호들갑 떨면서 그것을 작은 것은 티슈나 이런 것을 닦아내고 좀 심한 거는 어떻게 합니까? 화장실로 손살같이 달려가서 예, 그것을 씻어요. 그런 상태가 됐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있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게 오물이 내게 묻었기 때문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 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죄도 오물이거든요. 죄의 오물은 심각한 거예요. 그 죄의 오물이 묻었으면 마치 내 몸에 어떤 것이 묻은 것처럼 우리는 깨끗이 씻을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제가 이 부분을 생각하며 깨닫게 하시는 건 뭐냐면, 여러분 성도들이요, 죄에 대해서 세상 사람보다 민감합니다. 근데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오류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는 죄에 대해서 큰 죄가 있고 작은 죄가 있다고 생각해요. 큰 죄는 큰 죄니까 절대 지면 안 되고 실제로 그것까지 짓는 경우가 없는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작은 죄는요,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합리화할 때가 많아요. 그냥 그것을 우리가 대충 넘기려 할 때가 많아요. 여러분 근데 아까도 제가 방금 얘기했듯이 내 얼굴에 어떤 오물이 묻고 어떤 뭐 김치국물 같은 게 그런 게 흘려졌다 그러면 아마 그 상태를 가지고 사람과 얘기하거나 돌아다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어떻게 하든지 그것을 씻으려고 노력하고 몸부림칠 겁니다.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자, 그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것 앞에 바로바로 씻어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하면 반드시 그것에 따라오는 열매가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죄에 대해서 민감하잖아요. 그러면 성령님은 우리에게 아주 잘 말씀하세요. 잘 말씀하시는 게 들려요. 근데 묻어있으면, 더러워지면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잘 듣지 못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성경을 보면서 참 도전받는 인물 가운데 하나가 누구냐면 욥이에요. 욥. 여러분 욥기 보면 욥기가 굉장히 길거든요. 뭐 근데 그렇게 긴 것까지 다 볼 필요 없어요. 욥기 일 장만 보더라도 이 욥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기록하고 있는데 욥에게 자녀가 열 명이 있었어요. 열 명. 저에게도 자녀가 있듯이 욥에게는 열 명이나 있었어요. 아들은 셋, 아니 아들이 일곱 명, 그리고 딸이 세 명. 자, 그런데 이 욥이요, 하나님 앞에 이 자녀들이 생일이 되면 생일 축하를 한 다음에 이 열 명의 자녀가 생일이니, 내가 보니까 욥은 늘 생일 잔치를 일 년 열두 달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생일 잔치만 일 년 열두 달 한 게 아니라 항상 그 생일이 끝난 다음에 그 자녀의 명수대로 그 자녀의 생일 맞은 그 자녀가 혹시나 마음으로 생각으로 혹시 죄에 그가 노출되어지지 않았는지, 그래서 그 자녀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예물을 드리고 속죄제를 드린 거를 우리가 욥기서 일 장에서 찾아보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저에게 얼마나 큰 도전인지 몰라요. 이 정도로 민감했던 욥. 제가 참 솔직하게 고백하면 제가 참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행동으로 죄 짓는 건 아니고 제 생각으로 죄를 짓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게요, 참 이것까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생각으로 짓는 죄가 있잖아요, 있잖아요. 예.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생각을 우리가 갖는 죄들이 있더란 말입니다. 자, 그래서 팔 절 우리가 봤는데 이 팔 절 후반부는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팔 절 비춰주시면 거기 보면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죄를 쉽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느 날 내가 죄를 쉽게 생각하면 그 죄가 생각의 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행동의 죄까지 그것이 영향력을 뻗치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어버리면 안 된다. 자, 그래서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여러분, 사람이 왜 무너지냐면 죄가 그 사람을 무너뜨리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씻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돼야 된다. 예. 마음의 성결함. 예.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생각은 아이고 이러면 안 되지. 내가 빨리 회개하고 내가 빨리 돌이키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아주 작은 것이라도 그냥 지나가지 않고 손을 씻는 것, 오늘 그 일이 새해 우리의 마음속에 각오되고 작정되는 이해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입니다. 아멘입니다.
자, 하나 더 점검해야 될 것은, 자, 첫 번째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두 번째 죄에서 내 손을 깨끗하게 해야 되고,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 울어야 할 때 울고 나를 낮추자는 거예요. 울어야 할 때 울고 나를 낮추자. 자, 그게 구 절이에요. 구 절. 자, 구 절을 제가 읽을게요. 자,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의 웃음을 애통으로, 너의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자, 여기 구 절에 보니까 참 기분이 별로예요. 그렇죠? 그냥 슬퍼하고 애통하고 울며 근심하래요. 자, 그걸 지금 구 절은 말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요? 울어야 할 때 울어야 된다는 거예요. 울어야 할 때 우는 자가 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의 새해, 자, 기쁨도 있지만 여러분 올해도 만만치 않은 새해잖아요. 예? 세상은, 아니 하나님은 지금 울고 있는데 그냥 나 혼자 기뻐서 즐거워하고 행복해하고 해피하는 거, 이건 안 된다, 안 된다. 같이 주님의 그 마음처럼 우리도 울고 우리도 아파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님이 우리에게 가지시라고 성경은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만약에 우리가 어떤 장례식장에 갔어요. 결혼식장 말고 장례식장이에요. 장례식장이라는 환경이에요. 근데 그 장례식장이 애통해하는 그런 장례식장이에요. 남들은 다 슬퍼하고 울고 있는데 나 혼자만 기쁘게 희덕거리고 있다. 이거요, 신뢰예요, 신뢰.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이 발견되는 거예요. 지금은 웃을 때가 아니라 울어야 될 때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시는데, 하나님 지금 우리 영혼 보고 울라고 말하는데, 우리가 울어야 될 것들이 나를 비롯해서 너무나 많이 우리 주변에 깔려 있는데 나는 반대로 하고 있는 것을 하나님은 지금 말씀으로 경계하고 있는 거다. 제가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항상 내가 이 설교를 잘 준비하고 지금 잘 내가 마무리하고 있는가 항상 점검하는 첫 번째 하나의 기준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내가 주님의 심정을 가진 그 애통의 마음을 내가 가지고 있는가. 저는 그거를 늘 생각해봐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준비하면 때로는 제가 앞에서 얘기할 때 제 입이 어눌해서 잘 전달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제가 인사 끝나고 제 자리에 앉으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를 또 오늘 이렇게 부족한 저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기도하게 돼요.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 회개의 눈물이 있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그 눈물을 하나님이 갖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목사님, 저는 눈물이 안 나오는데요. 그러신 분이 계세요?
그래도 어거지로 한번 울어보시라는 거예요. 표현이라든지 표정이라든지 눈물만 중요한 게 내 마음이 한번 울어보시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내가 울어야 될 때 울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는 그 순간에 내가 울게, 진짜 울어야 되지 않을 때 그때 울게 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때 울리는, 이때 흘리는 눈물은 진짜 끔찍한 눈물이고 괴로움의 눈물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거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울어야 할 때 울어야 된다. 여러분, 울어야 할 일 앞에 우셔야 됩니다. 왜 나만 그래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심정이에요. 하나님의 심정. 자, 그런 의미에서 한번 같이 한번 따라 하실까요? 지금 울어야, 지금 울어야 그날에 웃습니다.
야 그날에 웃습니다.
예. 예, 정말 그렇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면 좋겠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이에요. 결론. 그게 십 절 아니겠습니까? 십 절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볼까요? 자, 거기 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하면, 그리하면 <clears throat> 뭐라고 말씀합니까? 주께서 너를 높이시리라, 높이시리라.
너희를 높이리라. 아멘.
예. 하나님이 우리를 낮추시라는 거예요. 사람 앞에 낮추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는 당당할 건 당당해야 되겠죠. 할 말은 해야 되겠죠. 진리를 가지고 사는 우리 당당해야 되고 멋있어야 되겠죠. 자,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나를, 내 인격을, 내 의를, 내 생각을, 내 주장을, 내 꿈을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 주님이 높이실 것이다. 주님이 쓰실 것이다. 오늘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 오늘 세 가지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신년주일. 하나는 나를 가까이 해야 돼. 죄 앞에서, 오래 짓는 죄 앞에서 내 손을 깨끗이 하면 좋겠다. 그리고 세 번째, 울어야 할 때 울고 너 스스로를 낮춰. 그래야 안전해. 그래야 네가 사는 거야. 라는 말씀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것 같아요. 오늘 우리를 그렇게 살리기 위해서 초청하시는 이 말씀 앞에 오늘 우리 모두가 일어나셔서 새해, 새 역사 이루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